자, 제가 마지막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지수가 살짝 반등이 나왔다가 다시 코스닥도 코스피도 지금 마이너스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 코스피, 이 코스닥 차트가 이게 전저점을 지지를 못하는 케이스는 IMF하고 코로나 투매 이후는 거의 없었어요. 경기 침체로 이렇게 약간 무슨 얘기냐면 투매로 이렇게 경기 침체로 투매로 떨어지고 나서 반등 나오고 또 경기 침체로 전저점을 깨가지고 또 하락한 케이스는 거의 없었다. 거의 없었다가 아니고 코로나하고 IMF 빼고는 없었고 거의 다 반등이 나온 그런 역사적인 어떤 통계 자료치를 믿고 배팅을 해야 되고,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한 700짜리가 중간값이 아닌가 보여집니다. 700이면 사실 다 왔어요. 다 왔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서 undershooting 한번 난 다음에 다시 땡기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미국장도 뭐 조금 더 떨어지면 보조지표 과매도가 되고 있는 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반등이 충분히 다음 주쯤에는 나올 수 있으니까 700 부근 거기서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를 해보자 이렇게 이야기 드릴게요. 오늘 이제 종목을 보시면 뭐랄까요? 일부 뭐 보안주들하고 또 토큰 증권, STO 종목 빼고는 참 애지간하다, 참 살 거 없다 이런 생각, 살 거 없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유라클 한번 볼게요. 유라클은 이제 어제 이거는 STO 테마주입니다. 어제 이제 매수를 해가지고 15.7%가 이제 최고가 기준입니다. 그래서 1차 목표가는 이제 10.04% 달성이 되었습니다. 그죠? 10.04%가 달성이 되었고, 자, 2차 목표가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2차 목표가는 얼마입니까? 2차 목표가는 2만원, 21,200원으로 올려보도록 할게요. 차트 잠깐 보시면 역시 신규 상장주 얼마 되지 않은 신규 상장주입니다. 상장주고, 포인트는 이제 좀 한번 크게 한번 보시면, 여기서 이제 제가 들어갔죠. 자, 요게 이 장대 양봉 있죠. 좀 더 크게 볼까요? 이 장대 이제 이 신규 상장주가 반토막이 난 이후에 이렇게 반토막이 난 이후에 이렇게 한번 땡기잖아요. 그죠? 이렇게 한번 땡기면은 손절 잡고 눌림목 매매를 하면 됩니다. 그죠? 이렇게 오늘, 자, 오늘 보시면은 이렇게 <clears throat> 어제 급등 나오고 급등 나오고 다 뺐는데 요 뺀 하락을 계산을 좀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마이너스 한 어제 얼마 뺐냐면 마이너스 11을 뺐습니다. 그죠? 예, 마이너스 고점 대비 한 15 뺐고, 그래서 다시 땡겼고, 이런 어떤 그 양음양 패턴이라 그래야 되나요? 이런 패턴이 양음양에서 양은 장대 양봉의 양입니다. 그리고 음은 그 장대 양봉의 시가를 깨면 안 됩니다, 일단. 그래서 그런 패턴이 뭐 시중에 나와 있는 책 보면 양음양 패턴 많이 나와 있죠. 예, 그런 지금 패턴으로 유라클이 올리고 있다. 요거 STO니까 올린 거지. 다른 섹터였으면 오늘 쳐맞았다. 이렇게 이야기 드릴게요. 그 다음에 네. 자, 그 다음에 익절가 <laughs> 얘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익절가는 한번 볼까요? 17,000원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센즈랩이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자, 이 센즈랩은 이제 최고가는 경신은 안 됐습니다. 22.5%까지 갔는데 오늘 이제 모니터랩이 상한가를 갔고, 자, 그래서 사실 어제 시간에서 이 센즈랩이 먼저 상한가를 들어갔기 때문에 얘가 이제 먼저 오늘 치고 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오히려 또 1등 모니터랩하고 1등을 또 바꿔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앞전 고점을 이 보완주가 넘겨야 되는데 이 오늘 모니터랩을 빼고는 이 앞전 고점을 지금 다 못 넘겼거든요. 센즈랩하고 뭐 한 보완주 한 열댓 개 있죠. 예, 그게 지금 앞전 고점 못 넘겼기 때문에 이건 역시 약간 아리까리한 거예요. 지금 보완주가 모니터랩만 넘겼고, 그래서 모니터 이 보완주들이 과연 또 넘길지는 좀 지켜봐야 돼요. 그래서 추격 매수는 좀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겠고, 지금 이제 이 센즈랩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 제가 이제 여기서 매매를 했죠. 요 네모친 자리에서 매매를 했습니다. 여기 이제 첫 번째 눌림목 자리거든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이 제일 안전한 자리가 어디냐? 예, 장대 막 돌파하는 자리가 아니고, 돌파하는 자리가 아니고 돌파 후 첫 번째 눌림목 자리가 제일 안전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 님들한테는 뭐 저처럼 막 장대양봉에 <laughs> 들어가지 마시고 그 장대양봉을 지켜보고 있다가 뺄 때 들어가자. 예를 들어 가지고 요거 보시면 센즈랩도 제가 이 생쇼에서 언제 들어갔냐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급등이 나왔잖아요. 여기서. 그리고 그 다음날 이렇게 급등하다 뺐죠. 그리고 그 다음날 여기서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뺄 때 들어가야 되는, 뺄 때. 요즘은 특히나 지수가 빠지고 있기 때문에 뺄 때 들어가는 게 더 중요하다 이렇게 이야기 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신규 종목 한번 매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센즈랩은 뭐 특별한 건 없고 그대로 홀딩 하시면 되겠습니다. 2차 목표가 15,000원 상향이 이야기 드렸고요. 자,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신규 종목 해보도록 할게요.
<coughs> 신규 종목은 자, 9,510원 갤럭시아머니트리 해보도록 할게요. 자, STO 종목은 이 몇 개 없습니다. 먼저 이제 갤럭시 SM이 이제 치고 나갔어요. 상으로 치고 나갔는데 이 상으로 치고 나가기 전에 그동안 많이 올라가지 못했던 핑거라는 약간 이제 생뚱맞은 관련 사업을 하는데 STO 종목으로 급등이 안 나왔어요. 그래서 생뚱맞은 이제 핑거를 이제 갖다 당겨놓고, 그 다음에 이제 SM을 당겨놓고, 머니트리를 당기고, 그 다음에 이제 서울옥션, K옥션을 당기는 지금 5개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라클이 있죠. 제가 가지고 있던 유라클 이제 6개, 뱅크웨어 글로벌 7개, 그 다음에 뭐 쓸데없는 종목들 한 두세 개 있습니다. STO로. 그래서 STO 종목은 6개, 7개밖에 없고, 자, 그 중에서 누가 1등이냐. 지금 여기 보신 핑거가 이게 투자주의가 걸렸거든요. 자, 1등으로 먼저 치고 갔다가 이렇게 투자주의가 걸리면 2, 3등주를 땡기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겠고, 여기서 그러면 2, 3등주가 누구냐면 이게 역시 갤럭시 SM입니다. 갤럭시. 근데 이제 이 갤럭시 SM은 이 갤럭시아 머니트리를 12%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땡긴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1등주는 머니트리예요. 얘가 1등이에요, 얘가. 옛날부터 1등이었고, 그래서 머니트리가 올라가면은 이제 SM도 올라가고 옥션도 서울옥션, K옥션이 올라가는 그런 어떤 절차를 밟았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이 사실은 실제적으로 1등이고 사업하는 내용도 1등입니다. STO. 그리고 거래 대금도 얘가 1등이고, 어쨌든 얘를 한번 다시 땡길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앞전 고점 여기 차트 한번 보시면 여기 앞전 고점을 이제 뚫을까 말까 지금 고민하고 있잖아요. 그죠? 고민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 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핑거가 투자주의가 걸리고 있는 그 상황에서 거래대금이 갤럭시아 머니트리로 옮겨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겠고, 며칠 전에 이제 이렇게 급등할 때 거래대금을 왕창 붙였어요. 자, 왕창 붙이고 어제 한번 빼고, 그죠? 다시 한번 오늘 전일 음봉 갭 상승에서 뛰어가지고 아랫꼬리 잡아가지고 이렇게 갭을 메우고 앞전 고점에서 버티고 있기 때문에 한번 기대를 해보자 이렇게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준비된 자료 잠깐 보도록 할게요. STO는 그러니까 왜 자꾸 이야기 드리냐면 최근에 올라간 종목이다, 이런 섹터다 이렇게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큰 증권 법제화 여야 입법 드라이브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자, 그래서 국민의힘 의원이 이 법안을 발의를 하고 4일날 어제죠, 공개 세미나를 열었는데 막 시장판처럼 사람들이 많이 왔다고 그럽니다. 세미나에서. 그래서 여야가 이견이 없는 어떤 법안이다 이걸 보여주고 있고, 뭐 첫날 만날 둘이 여야가 싸우고는 있지만 이견이 없는 법안은 막 일사천리로 통과시켜버리고 있죠, 사실은. 그래서 이번에 뭐 한꺼번에 민생 관련 법안들 다 통과를 시켰잖아요. 그래서 이 STO 관련 법안도 지난달에 이제 폐기가 되었기 때문에 이번 회기에는 충분히 이 통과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지 않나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여야 입법 드라이브 한번 기대를 해보고요. 두 번째 페이지 한번 보시면 갤럭시아머니트리 매출액 및 영업이익률 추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분기별로 이렇게 300억대의 매출액이 나오고 있는 회사고 영업이익률도 6에서 8% 정도 나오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이 STO 테마는 방금 이야기 드린 대로 생뚱맞은 핑거를 투자주의로 만들어 놓고 이제 이 투자 이 뭡니까 다른 갤럭시아 이 머니트리가 SM을 돌파를 하게끔 지금 이제 약간 간을 보고 있는 상황이고, 특히 이제 오늘 이제 K옥션이 또 급등이 나왔다가 뺐죠. 서울옥션도 오르고 있고, 자, 여기서 이제 충분히 법안이 통과될 때까지 모멘텀이 살아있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겠고, 그리고 갤럭시아머니트리 같은 경우는 방금 이야기 드린 대로 1차 급등이 난 이후에 어제가 이제 1차 눌림목이 나온 거예요. 사실 그러니까 이 1차 눌림목 매매 기법은 음봉 매매 기법입니다. 생쇼에서 제가 장대양봉 양봉 매매 기법을 주로 사용하는데 사실 주식을 잘하는 사람은 눌림목 매매를 잘하는 사람이고 또 음봉에서 매매를 하는 사람이 주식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음봉은 아무 음봉이나 들어가야 되는 게 아니고 제가 이야기 드린 대로 1차 눌림목 음봉에서 들어가야 수익을 날 확률이 높아요. 2차 눌림목은 1차 눌림목보다 수익을 낼 확률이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갤럭시아머니트리는 어제 1차 눌림목이 나왔기 때문에 한번 돌파도 한번 기대를 해보고, 돌파가 안 되더라도 충분히 5에서 10% 정도는 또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목표가 드리도록 할게요. 자, 목표가는 10,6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손절가는 7,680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